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다가올 십일월 닭띠님들 종합운 보겠습니다. 음, 행운의 컬러와 행운의 메시지, 어, 조언의 메시지, 그리고 추가 카드로 변화와 흐름 가볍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제법 날씨가 쌀쌀해졌습니다. 어, 아침 저녁으로 발이 시려워요. 예, 늘 감기, 어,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닭띠님들 행운의 컬러는 하얀색입니다. 어, 하얀색은 참 깨끗하죠. 네, 어, 컬러로서 무언가를 응용하고 또 의상도 제가 오늘은 조끼를 하얀 조끼를 입었습니다. 네, 아, 행운의 컬러 하얀색. 행운의 컬러로 내가 어떤 모임이나 어, 어, 나가기 싫은 어떤 장소를 나가야 된다. 예, 그랬을 때 하얀색이 들어간 의상이나 어, 소지품 같은 거 참고 이렇게 지참하고 나가신다면 어, 그 안에 좋은 분위기는 더욱더 좋은 나에게 행운을 줄 것이고, 또 만나기 싫은 사람들, 그 모임의 어떤 자체의 분위기, 흐려놓는 분위기, 어떤 그런 분위기라면 나의 또 하얀 컬러로서 어, 부정적인 탁한 흐름을 차단할 수 있는 또 그러한 컬러로서 여러 가지 응용 방법을 또 제시할 수 있죠. 행운의 컬러 하얀 컬러입니다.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좋은 소식. 어, 이 좋은 소식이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닭띠님들께서 기다리고 있는 음, 뭐 직장을 옮기고 싶은데 마음대로 됐다. 어, 승진, 그리고 시험을 봤다면 합격 소식이라던가, 또 내가 누구에게 간절하게 연락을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한 연락들이 또 이렇게 나에게 올 수 있는 거, 음, 기다리고 있는 소식이 나에게 오거나 또 예기치 않게 좋은 소식이 나에게 어, 들려올 수 있는, 어, 어쨌든 행운의 메시지는 좋은 일이 많이 생기겠다는 거죠. 행운의 메시지, 나에게 좋은 소식, 어, 어떠한 문서라던가, 예, 그런 또, 어, 예기치 않게 계획된 어떤 거의 소식, 예기치 않은 어떤 좋은 소식 들려올 수 있다고 하니까요. 기대를 한번 해보셨으면 합니다. 조언의 메시지 타워 카드입니다. 타워 카드는 뭔가 내가 무너뜨리고 싶다, 정리하고 싶다. 어, 각자 개인에게 적용이 되는 거가 있습니다. 인간관계, 뭐 커플 부부님들, 또 직장에서 내가 보기 싫은 사람과 친구끼리, 보통 상담 때는 이제 우리 친구인데 이 친구를 만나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라는 그런 또, 어, 상담도 있습니다. 음, 타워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조언의 메시지인데, 어, 내가 이 관계적인 거를 깨버릴까, 또 다니던 직장을 갑자기 그만두고 싶어요. 뭔가 스트레스가 잔뜩 쌓였기 때문에 그러겠죠. 음, 그런데 지금은 닭띠님들 무언가 이렇게 정리하고 무언가 변화를 가지고, 예, 무언가 관계성을 정리하는 것보다 그냥 유지하는 거가 좋다라는 조언의 메시지입니다. 예, 참고하시면 되겠죠. 어, 내가 손해볼 건 없죠. 하지만 정신적으로 무언가 스트레스가 많이 받기 때문에 인간관계, 일적인 거, 예, 과감하게 정리를 하고 싶은 마음이 아마 좀 간절하게 들 겁니다. 하지만 정리하지 마세요. 타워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예, 그 관계적인 거, 일적인 거 계속 가는 게 좋다는 거죠. 예, 십일월에 어떤 변화가 있고, 어, 무슨 어떤 내가 흐름에 있어서 어떤 변화, 어떤 이직, 변동, 네, 이런 거는 이제 짜여져 있어서 좋은 소식으로 들려오는 거는, 예, 좋습니다. 하지만 내가, 어, 마음속에서 일어나서 어떤 관계적인 거를 깨고 싶다. 예, 화가 많이 나서 상대에게 내가 무언가 많이 서운해서, 어, 그런 거는 조금 그냥 참고 넘어가시는 거가, 어, 닭띠님들에게 좋다라는 조언의 메시지입니다. 참고하시라는 거죠. 첫 번째 메시지, Page of Pentacle. 금전 굉장히 희망적인, 네, 한 달입니다. 아, 일단은 금전이 희망적이라는 거는 말만 들어도 우리가 기분이 좋습니다. 어, 내가 지금 돈이 있던 없던 상관없죠. 어, 내가 또 돈이 많을 수도 있고요. 또 내 주위에 삥 둘러서 금전에 융통할 수 있는, 네, 금전적인 어떤 흐름들이 굉장히 희망적이다라는 거는 어쨌든 금전은 희망적이다. 예, 금전운의 흐름은 좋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 메시지, Two of Pentacle 카드는 밑에 보시면 금전이 두 개 있습니다. 내가 이걸 투자를 할까? 나에게 지금 묵혀, 나한테 있는 돈이죠. 예, 나에게 지금 이, 삼 단위죠. 이, 삼만 원, 이, 삼십, 이, 삼백, 이, 삼천, 이, 삼억 이렇게 이, 삼 단위로 나에게 어떠한 돈이 있어서 이걸 내가 어떤 거 투자를 좀 해볼까? 해도 괜찮습니다. 음, 그렇지만 그 선에서 오버되면 안 되고요. 그 선에서, 어, 투자를 하신다면 뭐 만족할 만한 어떤, 음, 그에 따른 성과가 있을 거고요. 또, 또 반대 의미도 되죠. 내가 지금 돈이 필요해서, 예, 돈을 벌어서 지금, 음, 일을 해야 된다. 그랬을 때 내가 어떠한 일을 했을 때 그만한 어떤 보상, 금전적인 또 보상이 나에게 온다라는, 음, 메시지고, 또 만약에 이게 이제 개인들에 따라서 다양하지 않습니까? 어, 돈도 아니다. 예, 그렇다면 나 자신에게 무언가 투자를 하세요라는 겁니다. 나에게 무언가 투자를 하면 자기 개발, 자기 발전, 네, 위에 투자하신다면, 어, 굉장히 닭띠님들에게 유용하고 효과적인 무언가 좋은, 네, 한 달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메시지, Seven of Sword 카드는 어, 어두운 밤에 지금 남자 한 명이 칼을 일곱 개를 짊어지고 갑니다. 어, 환한 대낮도 아니고 밤이에요. 음, 얼마나 마음이 무겁죠. 몸도 무겁고, 이거는 이제 그동안의 닭띠님들께서 내가 원해서 어떤 짐을 짊어지고 왔을 수도 있고, 내가 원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어떤 많은 짐을 내가 짊어지고 온 겁니다. 가정적인 문제, 친구, 뭐 부부간에, 커플 간에, 또 직장, 어, 사업에 있어서 어떤 여러 가지 개인에게 적용이 되는 거에 내가 짐을 짊어지고 와야 됐던 부분들이 있었을 겁니다. 원하지 않았어도요. 얼마나 무거워요. 예. 그래서 십일월에는 이 짐을 좀 내려놓으라는 겁니다. 마음의 짐을, 무게를. 네. 일곱 개, 칼이 지금 일곱 개인데 여기서 칼 하나 내려놓고 두 개 내려놓고 세 개 내려놓고 연습이 필요하겠죠. 예, 그동안 내가 계속 해왔던 거를 안 하려고 하니 어, 이거는 조금 내 스타일도 아니고 뭔가 내키지도 않아요. 예, 하지만 십일월에는 어떤 짐을 한두 개 좀 내려놓고 홀가분하게 보내셔도 된다라는 겁니다. 카드의 메시지. 어, 그 내려놓는 거가 힘들 겁니다. 하지만 내 몸이 버겁고 내가 생각하는 거 무언가 현실적인 거가 이제 버거울 때도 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마음의 어떤 짐을 내려놔도 충분히 닭띠님들은 괜찮다는 거니까 그 짐 많이 안고 오는 짐들 좀 내려놓으세요. 내려놓고, 네, 한두 개만 내려놔도 굉장히 홀가분하고 어깨가 가볍잖아요. 마음도 가볍고. 네 번째 메시지. 귀인 운이 들었습니다. 나를 도와줄 수 있는 많은 사람들이 내 옆에 있죠. 우리가 이제 귀인 운이 들었다, 이런 상담 때 많죠. 대부분 상담하면 어, 지금 나에게 귀인 운이 들었나요? 누가 귀인일까요? 내 옆에 지금 있는 사람 누구누구 귀인일까요? 아, 그렇죠. 네, 귀인 운이 들었을 때는 많은 사람들이 내 편입니다. 음, 나에게 많은 호의와 관심과, 예, 응원, 지지해주는 거. 네. 그래서 이땐 또 내가 그만큼은 상대들에게 나 또한 그렇게 해야 되는 거죠. 음, 그렇게 될 겁니다. 어, 나만 도움 받는 거 아니에요. 나도 상대에게 도움이 되는 거고, 어, 상대도 나에게 귀인 운으로 들어오는 거고, 이때 귀인들은 보통 가까운 사람들 쪽에 있습니다. 보통 때는 나에게 어, 별로 이렇게 유용하지 않고 나를 싫어하고 나도 저 사람 싫고 무언가 내가 도움을 요청했을 때 그동안에 나에게 별로 도움 안 됐어. 예. 이건 계산적이 아니가 우리, 우리, 어, 계산적이 아니고 지극히 이제 우리가 가볍게 이렇게 뭐 짚고 넘어갈 수 있는 문제잖아요. 음, 내가 정말 힘들 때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할 때 있잖아요. 어, 그때는 우리가 친한 사람에게 부탁하지 아무도 모르는 사람에게 부탁할 수는 없잖아요. 음, 그런데 이제 어, 다른 때는 예를 들어서 어, 근데 누구도 나에게 도움이 안 됐고 도, 도와줄 생각도 안 하는 거죠. 그런데 귀인운이 딱 들어왔을 때는 예, 이제 그런 사람들이 바뀌어요, 흐름이. 음. 도와주지 않았고 나에게 좀 이렇게 나를 외면했고 어, 그랬어도 이제는 막 이렇게 도와주려고 합니다. 예, 도와주려고 하고 안쓰러워하고 무언가 좀 같이 공감해서 같이 잘 살아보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내 옆에 많이 있다는 거죠. 이때 내가 닭띠님들이 마음을 좀 관대하게 포용력 있게 이렇게 어, 두루두루 이렇게 안을 수 있는 그러한 현명함이 있다면은 귀인운들은 계속 나에게 더 많이 내 옆에 있을 겁니다. 다섯 번째 메시지, 데빌 카드, 악마 카드입니다. 근데 저는 이제 음, 카드를 읽는 그 사람에 따라 다 틀린데, 제가 이제 그 데빌 카드를 어, 이렇게 메시지를 전할 때는 부정적인 생각, 예, 쓸데없는 생각, 이것 또한 주위에서 나를 어, 하는 것보다 내 자신의 어떤 내 내면의 마음속에 머릿속에서 부정적인 생각이 많이 드는 거죠. 아, 이럴까 저럴까, 선과 악이 있다면 악쪽으로, 아닌 것 같아. 어, 이렇게 하면은 아니야. 분명히 근데 좋은 쪽이 선 쪽으로 가야 우리는 좋잖아요. 음, 두루두루 대인관계가 됐건 일에 됐건 또 내 마음에서 내가 생각하고 있는 모든 것들이 일단은 긍정적이고, 예, 선한 쪽으로 가는 거가 나에게도 좋고 주위 사람들에게도 좋습니다. 이 부정적인 생각이 많이 들걸랑, 예, 그걸 바로 긍정적인 생각으로 전환하셔야 나에게 유용하고 어, 모든 상대방들도 좋겠죠. 음, 그런데 이때는 또 조심해야 되는 거가 주위 어떤 또 유난히 부정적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 얘기를 하다 보면은 아, 안 돼, 너 하는 거 안 될 거야. 어, 너 지금 그거 뭐야? 막 이러면서 굉장히 어, 어떤 내 생각을 어, 긍정적인 것보다 부정적인 생각을 들게끔 하는, 그리고 나를 막 약간 부정적인 쪽으로, 안 좋은 쪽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 어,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그 사람들이 꼭 그러고 싶어 그런 거 아니라 그래서 성향일 수 있죠. 예, 성향이지만 그게 나하고 뭔가 이렇게 어, 소통이 안 되고 나하고 뭐가 맞지 않는 겁니다. 그거는 결국은 내가 판단해야 되는 거죠. 내가 옳고 그름, 내가 좋은 거 아닌 거는 내가 판단해서 결정을 해야 되는 거지만, 우리가 자칫 잘못하다가는 이런 부정적인 거 안 좋은 거에 같이 휩쓸려서 나도 모르게 또 이렇게 빠질 수가 있거든요. 음, 어쨌든 부정적인 생각, 쓸데없는 생각 하지 않는 거가 그건 곧 바로 긍정적인 생각으로 전환하시라는 거죠. 그럼 추가 카드로 한번 두 장을 보겠습니다. 어, 귀인운이 들었다고 하는데 그 귀인운이란 나에게 어떻게 적용이 되고 어떻게 어, 어떤 반전 전환들이 될까, 예, 하고 이 데빌 카드, 어, 부정적인 생각, 쓸데없는 생각을 많이 하는데 이런 부정적인 생각, 쓸데없는 생각에 어떤 나의 어, 생각들 어떻게 될까라는 그냥 간단한 거. 어, 귀인운이 나에게 지금 들었다라는 거는 어, 추가 메시지로 내가 일에 대해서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다라는 거죠. 예, 일적으로 나에게 귀인운들이 들어오는 겁니다. 내가 하고 있는 일에 있어서 뭐 영업을 하시던 어, 자영업을 하시던 사업을 하시던 뭐 공무 어, 직장인이던 어, 개인적으로 내가 하고 있는 일에 있어서 귀인운들이 나를 도와주려고 일적으로, 네, 그렇다면 내가 일적으로 더욱더 열심히 전진하는 거, 현재 음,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의 어떤 일에 대해서 만족감, 성취, 주위 분들도 이렇게 인정해주고 있으므로도 어, 귀인, 네, 주위에 계실 분들이 아, 저 좀 이렇게 응원해주고 도와줘야 되겠다라는 그런 어떤 열정적인 일의 어떤 어, 효과, 어, 능률에 좋은 쪽으로 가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 또 내가 부정적인 생각을 아까 자꾸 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부정적인 생각을 안 하고 내가 긍정적인 생각을 함으로써 나에게 금전적인 안정감과 어, 내가 또 어떠한 어, 여러 가지 편안함이 유지가 되는 거죠. 금전의 안정적. 예, 내가 그런데 자꾸 어, 쓸데없는 생각, 부정적인 생각, 어, 아닌 생각을 자꾸 자꾸 하다 보면 금전에 있어서 약간 미스가 될 수 있습니다. 예, 금전적인 편안함이 유지가 안 될 수 있다라는 또 그런 의미도 되고요. 그래서 부정적인 생각이 들걸랑 바로 긍정적인 어, 생각으로 전환을 해야만 그에 따른 어떤 효과적으로 좋은 거는 금전에 있어서 굉장히 안정적이며 내가 어떤 생활하고 있는 네, 그 어, 바운더리가 편안하고 네, 좋다라는 거죠. 그리고 가능한 이동을 하지 않는 거가 좋습니다. 예, 닭띠님들께서 어, 무언가 이동을 하고 싶고 미리 이렇게 계획이 돼 있는 거는 상관없습니다. 사전에 계획이 돼 있는 것들은. 하지만 갑작스럽게 내가 어떤 변동을 하고 이동을 하고 하는 거는 가능한 십일월에는 하지 않는 거가 나에게 금전의 어떤 안정적 또 마음의 어떤 정서적으로 편안함이 유지된다고 합니다. 네, 십일월 닭띠님들 행운의 컬러 하얀 컬러를 예, 잘 이렇게 응용해서 나의 흐름이 또 희망의 여신이 어, 내가 항상 밝고 환하게 웃는, 네, 웃는 사람에게는 우리가 행복하려고 웃는 데잖아요. 웃어서 행, 어, 웃어서 행복하, 어, 그, 그 말 있죠. 네. 행복하려고 웃는다. 예, 웃으면 행복하지. 예, 행복하려고 웃는 거고, 어, 그리고 웃는 사람에게 행운의 여신은, 희망의 여신은 웃는 사람에게 어떤 희망을 많이 갖다 준다고 합니다. 예, 거울을 보시고, 예, 푼수가 돼도 그냥 웃는 그런 얼굴을 <laughs> 또 스마일 할 수 있는 얼굴을 만들어 보신다면 또 우리가 어, 침체되었고 이렇게 좀 이렇게 다운되어 있던 어떠한 감정들, 어, 에너지들이 그로 인해서 어떤 상승 효과가 날 수 있는 또 십일월이 될 것입니다. 늘 건강하시고 편안하시고요. 어, 마음의 안정됨, 여유 있는 또 원하는 모든 일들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